<laughs> 스포어 우주 생명체를 키워볼 겁니다. 이거 지구 같다.
하마 드디어 고향 게임 하는 거야.
고향 <laughs> 갈라고. 식성을 선택하세요. 초식성은 식물, 육식성은 고기. 당연히 육식이지. 행성 이름을 정하라는데?
성작가 결합하여 환자핵이 만들어지면
지구, 목성, 토성, 정우성 하겠습니다. 다음 생에는 정우성으로 태어나야지. 어머, 이게 난가봐. 임무는 먹어서 성장하고 진화하는 것입니다. 오케이. 여기가 약간 아까 그 정우성 행성의 깊은 심해 아닐까? 눈깔 5개짜리. 야, 일로와. 일로와. 이놈 새끼. 일로와. 그렇지. 야, 이런 거 먹을 수 있네. 아, 얘네들이 죽어서 이게 나온 거구나. 커졌다. 커졌다, 커졌다. 세포 편집기로 들어가면 짝짓기 상대를 부르세요. 짝짓기 상대를 바로 부르면 바로 와? 아니, 짝짓기 상대가 왔다. 안녕하세요. 프리 프리 우리 프리 프리. 뭐야 이게? 갑자기 짝짓기 상대가 오니까 알을 낳았어.
쟨 태어나자마자 짝짓기 하네. 개 같은 거.
나 왜 화가 났어? 곤드님 왜 화가 나셨어? 아 참. 뭐, 아, 오, 야, 야, 야. 야, 오, 이런 식으로 입을 두 개로 만들 수 있는데? 오, 야, 이거 어때? 개꿀이다, 야. 입 두 개 됐다. 야, 눈을 팔고 딴 거 하자. 야, 그렇지. 좋아, 좋아. Name your, 이름. 우주하마. 자기가 잘생긴 줄 아는 IQ 10짜리 멍청이.
오늘 오징어.
완료! 얘네들 먹고 싶은데 이거 얘네 죽여, 죽여. 찔러. 뿔로 찔러. 새끼야. 어딜 째? 일로와. 뿔을 앞에다 다는 거 개 좋은데 나 완벽한 생명체를 만든 거 같은데? 공격. <gasps> 그렇지. 바로 잡아먹는 게 아니라 뿔로 때린 다음에 <gasps> 커졌어. <gasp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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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침. 개꿀. 개꿀맛. 개꿀맛. 짝짓기 한번 불러봐. 헤이, 자기야? 일로와, 빨리 와. 이거 속도 이거 있잖아. 이거 양쪽으로 달면 더 빠른 거 아니냐? 왜 두 개 하나만 달았어? 이렇게 달면 더 빠른 거잖아. 어? 뭐야? 뿔 여러 개 달 수 있네. 나 개빨라진다. 너무 밋밋하니까 무늬를 좀 추가해주자. 어우, 야우. 어우, Yes! Yes, 됐어. <laughs> 됐어. 오, 형 미안해. 아, 형 미안해. 째째째째째째. 안돼, 안돼. 짝짓기, 짝짓기. 와, 나 이 게임 너무 행복해. 원할 때 바로 짝짓기 가능. 좋아. 야, 너무 진하다, 야. 조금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 속도 몰빵. 됐어. 처먹기만 하면 되지. 얘 가능이냐? 야, 뭐야. 바다에도 모기가 사는데? 미친. 아, 미쳤나봐. <laughs> 죄송해요. 아, 형, 살려, 살려. 야, 얘네 너무 강해.
얘네 기생수에 나오는 미기 친구들 아니야.
어떡하냐, 나? 아씨. 아, 짝짓기. 안 되겠어. 사랑해. 야, 눈 없으면 안 되냐? 눈 없으면 어때? 독으로 그냥 개조져, 그냥.
<laughs> 아, 시야가 안 보이고 안 가 앞으로. 아니 이게 뭐하는 생명체야. 나 대체 뭐야? IQ 10짜리 멍청이.
오늘 오징어.
잘못됐어. 뭔가 잘못됐어. 야, 됐다. 뿔로 방어하자.
우와, 진짜 못생겼어.
나 뿔 있어. 나 뿔 있는 애야. 나 뿔 있어. 나 뿔 있어. 조심해. 찔려. 나 따라오다 찔려. 나 따라오다 찔려. <laughs> 이거 봐. 개꿀이다. 나 진짜 완벽한 생명체 만들었다. 미쳤다. 짝짓기 come on. 내가 이 바다에 이 우주의 짱이다. 야, 이거 한번 써보자.
뭐야?
일렉트로닉. 야. <laughs> 뭔가 숭하다.
정자와
아, 뭔가 알게 모르게 숭한데, 아, 이걸로 하겠습니다. 예. 야, 입이 몇 개야 미친놈아. 너 그래도 전기 감전당해. 그렇지. 일로와. 전기 감전당했을 때 죽여버려. 일로 오세요. 처먹어버리기. 전기 감전이 개꿀인데? 뭐야? 뭐야? 왜? 뭐 뇌가 생겼어. 두뇌를 가지게 됐어. 그럼 지금까지 뇌가 없던 거야? 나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웅덩이 안에서는 당신이 최고입니다. 육상생물로 진화할 수 있나봐. 뇌를 얻어서. 잠깐만, 아쉬운데? 아, 그냥 가기 좀 아쉬운데? 잠깐만, 한 번 더. 한 번 더 하고 가야지. 맞지?
그래, 거기서라도 짝짓기 마음껏 해.
질렸어. 뭘 거기서 짝짝을 해! 육지에 왔어요. 이게 뭐예요? 야, 다리를 달 수가 있어.
그래서 3일 연속 방송.
아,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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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이런 것까지 조족할 수 있는 거야, 이제?
형 개불 같아.
와! 다리를 길게 할 수가 있네.
킬바사 소세지 뒷광고네.
오케이.
친구들 이면은 나가주세요. 내가 또 본 거야?
오늘 다시 보기도 삭제되겠군요.
진짜 좀 거시기하네.
저기 죄송한데 색 좀 바꿀 수 없나요? 많이 숭해요?
아, 색깔 좀 바꿔달라고요? <laughs> 바꿔드릴게요.
A few moments later.
고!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오케이.
새 총입니까?
일단 동물들을 찾으러 가보죠.
킥킥킥킥킥킥킥 너무 길어.
발견! 이 새끼 공격! 누구세요? 귀엽게 생겼네. 새로운 종족을 만났습니다.
선생님 어디 불편하세요?
친구일까요? 적일까요? 당신의 태도를 결정하세요. 공격할 것인지 친근하게 할 것인지. 먹어야지 당연히. 특별한 능력을 사용할 수 있대.
가만히 보면서 그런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나 화났어! 나 화났어. 먹어버릴 거야. 공격을 어떻게 하죠? 내가 공격성이 없어. 아, 아니구나. 여기 물기 버튼이 있네. 물기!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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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피, 아! 오케이, 잡았다. 나 피가 근데 보금자리로 돌아가서 치료를 하래. 얼른 가자. 아, 옆으로 가야 돼. 옆으로 가는 게 개빨라. 어! 어!
뭐더라도 아닌데 이 혼종은 뭐지?
뭐야? 아, 안 되겠다. 야, 이거 너무 약하게 만들었다, 그치? 치워, 치워, 치워. 들어가.
누가 휠로 넓힐 수 있댔어.
아, 그렇네, 그렇네. 아, 덩치를 키울 수가 있네. 아, 나 몰랐네. 됐다. 동그라미 됐지? 동그라미에다가 만듭니다, 이제.
뒤졌다. <laughs> 왜 저 웃어 갑자기 미친 자야. 개웃기네 진짜.
근데 형이랑 너무 잘 어울려. 난 형이 저렇게 생겼다고 해도 바로 믿을 것 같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자, 먹이를 사냥하러 가자. 공격 안 하고 친구할 수도 있다고? 한번 해볼게. 나랑 새로운 친구가 되자. 노래 불러줄게. 노래 불러준다고. 야야야. 야, 노래 불러준다고. <laughs> 야, 노래 불러준다고. 아니, 나 이렇게 이쁜데.
근데 어디서 봤는데 이런거 만들 때 무의식적으로 자기 얼굴이랑 비슷하게 만들게 된다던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스토커가 쫓아와요. 뭘 자기 얼굴이랑 비슷하게 만들어? 선택지가 별로 없었구만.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야, 뛸 때 근데 어떻게 저렇게 팔자걸음이냐? 진짜 개웃기네. 야, 근데 진짜 새로운 행성에서 새로운 생명체가 된. 야, 이거 맞아? 야, 씨. 야, 노래 한번 불러줘봐? 가서? 나 그 노래 잘하는데, 형. 나 노래를 안 불러주는데요, 노래가? 이 형이랑 말을 못 거나봐. 내가 커져야 되나봐. 야, 개 무섭다. 뭐냐? 형, 나랑 얘기 좀 해. 형, 사실 안 무서운 사람이구나.
아무도 하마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
형, 확 그냥 물어버려, 그냥. 확 그냥. 이 새끼가! 이놈의 새끼! 형, 저 살려줘. 야, 죽여줘. 그렇지, 형, 고마워! 형 짱이야! 형, 아무리 그래도 그런데 죽이지는 마, 형. 내가 빵 사오라고 했을, 제가 빵 사오라고 했을 뿐인데 그렇게 해버리면, 형? 아니지, 나는 아니지. 형! 아! 아니지? 나 이 게임 그만하고 싶어. 나 다르게 태어나고 싶어. 두뇌가 커졌습니다. 당신은 이제 무리를 만들고 당신을 돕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습니다. 동료들을 이걸로 꼬셔야 되나? 아, 그런 거네. 오케이. 우주하마 새끼 내 편. 따라온다, 새끼. 새끼. 이 새끼 따라온다. 따라와. 아빠가 뭐라 그랬어? 정신없이 그렇게 돌아다니면 안 된댔지? 일로와. 아빠 말 잘 들어.
아빠랑 똑같이 걷는구만. 왜 애한테 그래 키키키키.
너무 촐싹거리잖아, 애가 그냥 아주 성가셔, 아주. 성가시게 생겼어, 아주. 야, 아빠 하는 거 잘 봐. 야, 동맹 맺자, 동맹 맺자, 동맹 맺자. 아, 잠깐만. 춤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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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싫어? 뭐하냐? 이 새끼가 어디서 감히 내 귀한 자식을 죽여버려. 귀한 자식을 어디서 이 새끼들. 야, 솔직히 맞지? 이게 맞지? 내 자식을 그냥. 이게 아빠의 도리 아니야?
구성에 눈물 난다.
야, 할만해. 와리야, 와리거든? 아빠가 와리가리 칠 동안 네가 죽여, 알았지? 가! 출발! 야, 두 명, 다른 애들 오면 큰일 난다. 야, 아빠 위험해. 야, 화이팅! 야, 아빠 위험해. 이겨라, 이겨라. 야, 야, 아빠가 사랑했다. 아빠, 아, 아들이랑 같이 싸우다가 죽었네. 아, 진짜. 아들, 우리의 싸움은 위대했어. 다시 태어나서 꼭 저 왕괴물을 처치하러 같이 가자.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추모식이야, 뭐야. <laughs> 위대하게 싸우다 전사하신 우주하마 새끼를 위하여 묵념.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